책의 구조는요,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오 절은 열방과 유다를 향한 심판, 그리고 이 장 육 절에서 육 장 십사 절까지는요, 북이스라엘 죄에 대한 목록에 대한 고발. 상당히 길게, 아까 내가 사 장이라고 했는데 육 장까지 나옵니다. 이게 길게. 그 다음에 칠 장부터 심판에 대한 얘기를 하죠. 다섯 가지 환상을 통해서. 그리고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회복. 유다와 이스라엘 너희들을 회복한다. 다른 나라들은 다 망하고 죽더라도 너희들은 회복한다. 회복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거라는 그런 부분들까지 다 나오는 겁니다. 아모스의 이제 첫 번째는요, 이 결론은 예배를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. 하나님 예배를 받기 싫다라는 거죠. 너희들이 막 기름이 지글지글, 기름도 막 너무 많아가지고 막 이 돈이 많으니까 아까 얼마나 부유하다고 했습니까? 이 복 받으려고 엄청난 예물을, 재물을 가져오는 거야. 싫다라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보면 가인과 아벨 할 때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았는가? 뭐 양을 바쳐서 뭐 그렇다, 불에 태워서 그렇다, 여기는 곡식 제사, 그게 아니고 잘 읽어보면요, 가인과 가인이 가져온 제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and라고 되어 있어요. 아벨과 아벨이 가져온 제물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. 그 말은 뭡니까? 제물도 중요하지만요, 가인 그 자체, 이 사람에 대해서 받겠다라는 거예요. 아벨은요, 그의 삶을 내가 받겠다라는 거고, 가인은요, 가인이 가져온 제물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니에요. 가인의 삶, 그가 삶으로 삶으로 살지 않고 거짓되고 하는 모든 그걸 내가 받지 않겠다라는 거예요. 그 사람에 대한 그 삶을 얘기하는 겁니다. 말씀대로 살아내지 않고 그 그냥 주일날 와가지고 눈도장 찍고 하나님께 좋은 거 가져와가지고 눈도장 찍고 복 받겠다고 하는 이런 짓거리를 나는 못 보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산 제사로 드리라고 하는 걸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부, 아모스는요, 북이스라엘이 가장 번성했던 여로보암 이 세 때 사마리아의 지도층에 대한 심판에 기록했던 말씀이라고 얘기했잖아요. 북이스라엘이 정치적 경제적으로 부패해서 하나님의 책망을 담고 있는 거예요. 특별히 사회 기득권층들, 부자들, 국가관리, 제사장들, 이 재판도 지금 마음대로 하고 돈 받으면 재판 엉뚱하게 해버리고, 가난한 사람들은 그냥 재판으로 더 그냥 억 눌러버리고, 막 그냥 훈방 조치하면 될 걸 막 뭐 십오 년 언도를 때려버리고, 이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. 사회를 정의롭게 이끌지 못하고 오히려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억압하고 수탈하는 것에 대해서 그들의 죄악을 강력하게 지적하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런 죄악을 통해 바쳐진 제물로 인해 가지고 제단에서 막 기름이 막 철철철철 흘러 넘치는 것보다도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는 것을 더 원하신다라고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. 내가 그런 기름들 나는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. 이처럼 아모스서는요, 제 아무리 많은 것과 십일조를 하나님께 바친다 한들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이 가지고 오는 그 예물들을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요, 우리는 아모스를 통해서 알아야 됩니다. 지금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엄청 큰 겁니다. 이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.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. 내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. 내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. 아멘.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사기치고 막 가난한 사람 억압하고 그 가난한 사람 그 뺏어가지고 주일날 와가지고 주님께 헌금 드리고 이 그러면요 이 찬양팀들이 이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것도 내 찬양도 하지 마라. 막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재물도 들고 오지 말고 아, 하지 마라. 나, 나는 안 받겠다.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. 두 번째, 예배를 받지 않으시는 이유는요, 그 예배는 나를 위해, 야 너희들이 예배 드리는데 이 제사 지내는데 이게 나를 위한 거냐? 너희를 위한 거 아니냐? 예배를 너희 만족을 위해서 한 거 아니냐고. 거기에 나에 대한 너희들이 지금 이거 하는 짓거리가 이런 짓에 나에 대한 존경심이 있냐? 마음이 준비가 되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냐? 너희들 복 받으려고 그러는 거잖아. 그 경제적인 복 더 받으려고 돈에 미쳐 있는 거야. 돈에 미쳐 있는 거야 지금. 그래서 아모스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을게요. 시작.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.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아주 비꼬듯이 얘기하고 있잖아요. 선포하려무나? <laughs> 어, 그렇게 하래요. <laughs> 그렇게 네 마음대로 해라. 나 뭐 예배는 예배인데요, 이것은 너희들이 좋아하는 예배라는 거죠. 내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예배다라는 거죠. 내가 좋아하는 예배 아니다라는 거죠. 근데 보세요. 여기 사, 아모스 사 장 사 절 보세요. 이 베델하고 길갈이라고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중요한 말인 거예요. 베델이 아까 뭐, 뭡니까? 그 야곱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었던 그 진짜 놀라운 장소, 거기 가서 범죄를 한다라고 돼 있잖아요. 베델에 가서 아니 죄를 짓는데 왜 하필이면 그게 하나님이 그건 거예요. 왜 그 야곱하고 내하고 그 추억이 방울방울 그 맺혀 있는 왜 그 땅이냐는 거예요. 왜 그 땅이냐는 거죠. 왜 북한이냐는 거죠. 평양 대부흥, 하나님과 그 평양 그 땅에 그, 그, 그 추억이 많은 그 평양이 왜 지금 그 땅이냐, 왜 그 땅이냐는 거지. 지금 다 동토의 땅으로 바뀌어버리고 저주의 땅, 흑암의 땅으로 다 바뀌어버렸잖아요. 그 평양 대부흥의 땅이. 길갈 뭡니까? 길갈 하면 생각나는 거 없습니까? 여호수아 이 저기 요단강 건너가가지고 베이스 캠프가 길갈입니다. 모든 그리고 그 요단강을 건너갈 때 건너갈 때 요단강 바닥을 마르게 했잖아요. 그 밑에 그 돌을 주워 오잖아요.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주워 와가지고 그 돌탑, 돌을 기념하는 탑을 쌓잖아요. 그걸 어디에 쌓냐? 길갈에서 다 쌓아놨잖아요. 열두 돌을 가져오게 하잖아요. 그래서 제 비, 제 옛날에 그 회사의 비밀번호가 길갈 십이였어요.
<laughs> 길갈 십이. 그러니까요, 그렇게 길갈이 어디냐? 중부 전투, 여호수아 할 때 중부 전투를 싸우고 나면 잠은 어디서 잔다? 항상 네, 길갈에서 잤다라는 거죠. 그리고 가서 싸우다가 다시 남부까지 내려가지고 싸도 싸우더라도 잠은 꼭 집에 와서 자야 돼. 길갈에 와서 자고, 북부 전투 싸우고 여호수아에서 북부, 북부 전투 싸우면 또 다시 또 길갈에 와서, 길갈이 베이스 캠프야, 베이스 캠프. 엄청나게 중요한데, 그런데 거기 가서 또 죄를 짓는다는 거죠. 하나님이 중요한 포스트가 있는데 베델과 길갈인데 거기 가서 죄를 더하며라고 되어 있잖아요. 참, 말씀해 보세요. 아침마다 희생을 드리며 보세요. 아침마다 희생을 드리며 아침마다 어, 막 큐티하고 뭐 하고 뭐 하는데 자기의 삶은요, 자기가 하는 사업 비즈니스 방식은요, 남 사기치고 뜯어내고 가난한 사람들 호주머니에서 돈 털어내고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삼 일마다 십일조를 드리는데 뭐 하면서요? 베델에 가서 범죄하면서 그렇게 버린다는 거죠. 길갈에서 죄 지으면서 예배 드린다는 거예요. 죄도 짓고 예배도 드리고 잘한다, 잘해. 지금 그 얘기 써놓은 거예요, 지금 방금. 이것은 니네가 좋아하는 것이니까 잘 한번 해봐라. 이것은 너희가 기뻐하는 바다. 너, 너 만족을 위해서 드리는 예배는 나와는 전혀 상관없다. 나 그거 안 받는다. 그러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고 그 다음 장에 딱 나오고 있잖아요.
자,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